그리고 좋아요, 좋아, 아주 좋아요. 그냥 걸어, 그냥. 아무렇게나. 거기다 걸어, 여기다. 아, 여기다가 이렇게. 어, 거기. 사진 하면 돼. 어. 자, 제가 질문했는데 끝까지 다 걸었어요?
어이구.
이 밤은 어디서 가져오세요? 맞아, 고, 고, 밤은. 아, 공주밤인가요? 부여밤이에요? 와우, 되게 맛있겠네, 이거. 와우, 정말 맛있어요.
맛있어요?
엄청 맛있어요.
어우, 어우.
이것도 사람들이 그 많이 사가가 있어요. 그냥 굉장히 맛있죠?
네.
아침에 식자재용으로 이게 되는 거예요?
네, 그렇죠.
고구마도 파는 것 같아요. 고구마도 있죠?
다 매진됐습니다.
아, 고구마 다 팔렸네 벌써.
<laughs>
와우. 이 밤을 팔면서 좀 이렇게 생각나는 일들이 뭐 재미난 일 있으면 한번 얘기 한번 해봐요. 아니, 밤 좀 나하고 얘기 좀 해봐야지. 내가 밤을 많이 팔 건데. 어?
대화를 해야지.
아이, 내하고 얘기 좀 해봐봐. 밤 파는 거 하지 말고.
네, 열심히.